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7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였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남긴 고별 설교입니다. 마지막 설교인 것이죠. 고별 설교라는 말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바울은 이 설교를 끝으로 에베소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 전에 마지막 설교를 하고 있는 이곳 에베소는 바울에게 매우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세운 여러 교회 중 가장 오래 머물며 사역한 무려 3년이나 머물렀던 교회였습니다. 그 기간 동안 바울은 에베소 교회와 동고동락하며 함께 울고 웃으며 아름답게 에베소 교회를 세워갔고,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모여있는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 장로들을 세웠습니다. 바울의 고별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에베소 교회 모든 성도들이 지금 바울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에베소 교회 지도자들이 바울 앞에 있습니다. 바울에 의하면 이제 이들은 다시는 바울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 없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섬겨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에서의 사역을 돌아보며 내가 이렇게 사역했던 이유와 그 사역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며 나와 같이 너희도 나 없는 이 모든 시간, 남아있는 모든 시간 에베소 교회를 돌보고 섬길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바울은 바울이 떠난 이후에 데살로니가 교회에 침투해서 바울에 대해서 거짓 소문을 퍼뜨렸던 유대인들의 관계에 대해서 대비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정직하게 사역했는지를 너희가 안다. 어떤 유대인들의 관계와 헛된 소문에도 흔들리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바울의 핵심 사역은 단순히 복음을 전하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교회를 세우고 복음으로 세워진 이 교회 공동체의 지도자들을 세우는 것이 바울의 사역이었습니다. 가장 오래 한 지역에 머물렀던 기간이 3년이었던 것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바울은 늘 이동해야 했습니다. 이곳에 교회를 세우면 또 다른 곳으로 가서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계속 계속 선교 여행을 다녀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떠난 뒤에도 이 교회가 유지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함께 머무는 그 기간 동안 성도들을 가르쳤을 뿐만 아니라 지도자들을 가르쳤고 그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고 사역해야 하는지에 대한 모범을 보여주어서 남은 자들이 바울이 떠난 그 이후에도 아, 바울 선생님 이렇게 가르쳤다, 이렇게 사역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그와 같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해 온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했던 모든 사역은 곧 사역에 대한 가르침이기도 했습니다. 그가 없는 시간들을 준비하는 기간이 되었던 것이죠. 그 모든 내용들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메시지인데요. 우리는 모두 우리와 같은 사람들을 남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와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을 남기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그저 우리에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다른 성도들에게 반드시 영향을 미치게 되어 그들에게 우리와 닮은 모습을 남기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도 누군가의 영향을 받아 지금 여기 이 자리에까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어떤 사람들인가요? 어떤 사람들을 남기고 있는 걸까요? 우리와 함께하는 성도들을 어떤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울은 이 모든 질문에 대해서 자기의 가르침보다 먼저 자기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 19절에서 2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아멘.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바울은 많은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시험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 어려움들, 우리가 당하는 여러 어려움들을 바울도 겪었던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공중 앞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나 각 사람의 집에서나 가르쳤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디에서나 그들에게 유익한 것은 거리끼지 않고 망설이지 않고 모든 것을 다 전했던 것이죠. 그런데 바로 여기 이 부분에 와서야 우리가 알게 되는 새로운 사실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너무 좀 이상해 보이지만 이런 사실입니다. 지금 바울이 남기고 있는 이 고별 설교는 바울이 기독교인에게만 하는 유일한 설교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안에서 바울의 여러 설교 중에 이 설교만 기독교인들에게 하는 설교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모든 설교들은 유대인과 헬라인, 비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설교였던 것이죠. 그러면 설교하기 전에 늘 무엇을 각오해야 했을까요? 늘 반대에 부딪힐 각오를 바울은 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상은 매번 어김없이 현실이 되어 바울은 많은 핍박을 받아야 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번에는 성령께서 아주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이 가게 될 예루살렘에서 핍박이 있을 것입니다. 그게 바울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 예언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예루살렘에서 고난이 있을 것이라는 예언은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는 말씀일까요? 가야 한다는 말씀일까요? 당연히 가지 말라는 이야기 아닌가요? 최소한 좀 지금은 좀 어려움이 있을 테니 좀 시간을 두고 기다렸다가 가야 한다는 말씀처럼 들리는데 바울은 행보를 바꾸지 않습니다. 바울은 고난 받을 것이 아주 확실한 이 예루살렘으로의 여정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그의 모습은 사실 이미 바울이 거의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예언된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처음 다메섹에서 부활한 주님을 만나 눈이 멀었을 때 하나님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나니아에게 바울에게 안수하여 눈을 뜨게 할 것을 명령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그가, 바울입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바울이 갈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제 바울은 주의 이름을 핍박하는 자에서 그 이름을 위해 핍박받는 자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바울의 정체성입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을 위해 고난받는 길로 향하는 것은 바울에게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첫 부르심 때부터 지금까지 주의 이름을 위하여 반대를 각오하고 핍박을 받아가며 지금까지 고난을 받으며 복음을 전해왔고, 앞으로도 그저 지금까지 향해왔던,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을 걸어갈 뿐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사도행전에서 바울이 향하고 있는 이 여정은 누가복음에서 주님이 가신 길과 매우 유사합니다. 예루살렘은 어떤 곳일까요? 예수님이 죽임 당하신 곳입니다. 바울은 그 예루살렘에서 당할 고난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예루살렘에서 고난받는 바울의 모습은 곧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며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보여주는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 모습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은 우리 이야기를 통해 주님의 이야기가 쓰여지는 순간입니다. 그걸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원하는 삶은 이 세상의 궤도에 오른 사람들처럼 그들을 부러워하며 그들이 오른 그 자리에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부르신 그 자리가 어디든 거기에서 예수님을 따르고 드러내는 삶이 우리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삶입니다. 주님의 영광과 비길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걸 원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 갈망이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우리도 그곳에 고난이 있는가 없는가 이걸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가신 길은 무엇인가를 보며 우리가 그 자리에서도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사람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바울은 자신이 전한 모든 메시지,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에서 남긴 이 고별 설교를 통해 바울은 자신이 전한 모든 메시지를 딱 두 가지로 요약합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인데요. 이 두 가지는 바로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회개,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그러니까 이걸 정리하면 어떤 메시지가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돌이켜야 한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통해. 이게 바울이 전한 모든 말씀의 요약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이 세상으로부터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죠. 돌이켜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라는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신 우리의 왕이시며 온 세상의 진정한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사는 것.
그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이자 복음에 합당한 삶인 것입니다. 여기에 많은 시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련마저도 뚫고 이겨내며 복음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지켜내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이야기를 통해 주님의 이야기가 쓰여지는 영광을 누리며 오늘도 주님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내고 그런 우리를 통해 또 다른 성도들을 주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왕이 주님이시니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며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